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요번 썰은 저번에 삼천 불 가지고 마카오 가는 미슈파트님의 형님들, 요 이제 되게 긴 대하 드라마인데 어, 중간에 발췌를 했습니다. 나중 거 또 기회가 되면 쭉 이어질 거고, 요 이제 중간 내용입니다. 예, 쓰레기 형이라고 되게 유명한 거고, 미슈파트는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도 형님 저 밑바닥까지 갔다 온 사람입니다. 아직도 밑바닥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아, 좀 지난 얘기니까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이제 미슈파트의 입장에서 본 쓰레기 형의 스토리입니다. 자, 사람이 몸속에 있는 독을 치료하는 의술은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 그런데 독사한테 물렸거나 가장 위급하고 다급할 때 독이 들어갔어. 이 독을 독으로, 독은 독으로 푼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럴 때가 있답니다. 근데 이 독 처방을 아주 신중하고 정확하게 해야지, 잘못 처방하면은 그냥 가는 거지요. 어, 독에 독이 더 들어가. 이 미슈파트가 의사는 아닌데 얘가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오늘의 주인공 레기형. 왜 레기냐? 쓰레기형. 전직 경찰관입니다. 쓰레기형을 지켜보면서 이 쓰레기형을 온라인에 빠져도 빠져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깊고 흠뻑 젖어있는 형이야. 그러니까 이 형을 온라인은 아니다. 온라인에서 꺼내려면 그래, 판도라의 상자를 열자. 마카오라는 독 처방을 해야 되겠다. 진짜로. 각오가 있었지요. 야, 얘 있으면, 좀 있으면 죽는데? 그냥 온몸에 암세포가 퍼져갖고 곧 죽어나가. 그냥 얼굴도 썩고 뭐 발은 다 잘라나가 있고 그래. 겉에서 보기에. 곧 가면 죽어. 야, 이거 살리려면 여기 놔두면 죽는데 그래도 마카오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마카오를 데리고 가려고. 뭐 이유가 없어요. 얘한테 뭐 도움되는 것도 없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수술을 시작을 한 겁니다. 원래 전직 경찰관 출신인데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파출소 소장, 뭐 지구대 누구, 뭐 승경 뭐 뭐 이렇게 하고 싹 다 땡겨갖고 어, 징역은 안 갔는데 다 사직하고 그랬었어요. 예, 온라인에 빠져 있습니다. 쓰레기 형이. 예, 이 형을 구출하기 위해서 육 개월 만에 연락을 했어요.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쓰 사장님, 어떻게 요새 하시는 사업은 잘 되시고? 하시는 사업이 뭐겠습니까? 맨날 요 임박 까는 것이. 야, 미슈야, 어제도 육백 개 뒤졌다. 아, 미슈야, 아, 내가 맨날 하는데 온라인이고 완전 사기 같아. 야, 그리고 강제 출먹이 너무너무 진짜 쩐다 쩔어. 도저히 못 해먹겠다. 아니 형, 그냥 계속 왜 쭉 치지 그래. 그거 해갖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어? 룸사롱도 가고 안마도 받고 그러면 되겠네.
야야야 됐고 이 새끼야, 아, 밥 먹게 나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전화했어 이 쌍놈 새끼. 이렇게 그렇게 갖고 육 개월 만에 만납니다. 저녁 먹으면서 소주 한잔 쪽 하면서 삼겹살집에서 이제 이런저런 진지한 얘기를 나누지요. 진지한 얘기는 앞으로의 뭐 미래 산업, 어? 우리가 뭘 먹고 살 것인가, 어, 그 다음에 뭐, 어, 리사이클 사업이 잘 될 것인가, 뭐, 어? 야, 주식은 뭐가 좋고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얘기를 나누겠어요? 바카라 얘기만 하는 거지. 아, 됐고 형, 여자들, 어? 접대부들도 족보가 있잖아요. 제일 잘 나가는 애들은 연예인들이고, 그 다음엔 템프로, 그 다음 룸사롱, 그 다음 노래방, 그 다음 방석집, 그 다음까지 가는 게 어디야? 그냥 조바 아니야, 여관에 조바. 아니면은 역전 앞에, 어? 거기 그, 어? 군바리들 와갖고 뭐 이 올마 가고 이러는 거 그거잖아. 형, 내 생각인데 온라인은 도박이라고 할 수도 없어. 정말 쪽팔린 거야, 형. 내가 일 년 전서부터 그렇게 마카오 가자고 가자고 했는데, 야, 그냥 이 없는 그 역전 앞에 그, 그, 뭐 나무 판잣집에서 그게 이거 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 아, 진짜. 어떻게 하면 그 마카오를 한 번도 안 갈 수가 있냐. 그만이 죽고 그만이 게임을 하면서. 그리고 형, 우리 노름쟁이들도 있잖아. 서로 뭐 너 얼마 죽었네, 나 얼마 죽었네 이렇게 얘기할 때 온라인 해갖고 사다리 타갖고 파워볼 해갖고 얼마 죽었어 얼마 죽었어. 형, 병신 소리만 들어. 어? 온라인 해갖고 망가졌다 그러면은 아우 쪼다. 사람 취급도 못 받아. 이게 이제 미슈 파티의 생각인 거예요. 그리고 형, 교도소에 뭐 다 있잖아. 범털 있고 뭐 빵장 있고 반장들 있고 뭐, 어, 보호, 보호관찰 있고 뭐, 뭐 노란 명찰 있고 이러잖아. 형, 이거는 그냥 잡범, 성추행범이랑 똑같은 거야. 맨날 쳐맞는. 그, 그리고 강원랜드에서 이렇게 망가지잖아. 그 뭐 빵빵 한번 때려보지도 못하고 강원랜드에서 쫄쫄쫄쫄 녹아 죽어갖고 망가진 애들 있잖아. 우리는 그냥 병신 취급해, 걔네는. 이게 이제 미슈 파트 생각이에요. 나는 좀 다르고. 아니, 이 병신들이 엎어서 까지도 못하고 max가 삼십인데 거기서 무슨 돈을 딸 것이며 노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녹아 뒤지는 거야. 랜드에서 저 망가진 애들은 그냥 아유 그냥 우리는 취급도 안 해, 형. 아, 그래도 동양의 라스베가스 마카오 정도는 가줘야지. 어? 이렇게 세게 얘기했습니다. 왜? 이 쓰레기 형은 너무 깊이 빠져있기 때문에 세게 얘기를 안 하면은 와닿지를 않네. 지 신념과 이게 확실한 애야. 미슈가 계속 마카오 얘기하고 제안하고 형 이렇게 이렇게 갖고 해서 갑시다 이러면은 늘 똑같아요. 얘는 늘 하던 대로 핏대를 세워가면서 마카오가 왜 좋고 죽는 건 다 똑같지. 다 똑같아요. 예.
근데 왜 마카오를 가야 되고 한 번이라도 상황이 나면 크게 날 수 있고 이런 좋은 점, 저런 좋은 점, 이런 단점, 이런 나쁜 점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요건 내가 커버할 테니까 형은 이걸 극대화시켜. 형님 한번 갑시다. 그때마다 우리 쓰레기가 야야, 아 좀만 더 모아서 가게, 좀만 기다려. 왜 이렇게 급해? 기다려봐. 이게 몇 년인 거야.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이렇게 세게 얘기를 했는데 극약 처방 독은 독으로 딱 풀라 그랬는데 평소랑 똑같이 아 알았어 좀만 모아서 가게. 알아. 어허 기다려봐 좀. 오늘 내일 해갖고 바짝 당겨갖고 좀 모아서 가자 이럴 줄 알았는데 어쩐 일로 이 쓰레기가 야 내일 가는 거 비행기표 좀 알아봐. 형 진짜야? 아 이 새끼 해봐. 내일 당장 가. 형 저기 며칠 모아놓은 거 있거든. 시드 얼마? 천육백만 원. 야 천육백 중에 어, 칠백은 그냥 이렇게 따로 애들한테 저거 해놓고 구백만 원만 들고 가자. 구백만. 왜? 육백은 그냥 올인 됐을 때 혹시 모르니까 임마 육백은 놔둬야지. 그래서 이제 예비용으로 남겨놓고 구백만 들고 가기로 합니다. 그날 저녁 미슈파트가 집으로 들어왔지요. 걱정이 앞서는 거야. 걱정이. 왜냐? 얘가 미슈파트가 이 선배 쓰레기한테 마카오 가기만 하면 그냥 복권이 그냥 맞는 거야. 마카오 가 무조건 돈 따는 거야. 마카오 갖고 줄 한번 만나면 그냥 씨부레 뭐 이만 불 삼백만 원으로 그냥 일억도 막 만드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일 년 동안 계속 설레발 쳐놨는데 아, 이 설레발을 현실로 만들어야 되는 부담감. 얘는 에이전트도 아니고 뭐 앵벌이도 아니고 그냥 형이에요. 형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얘는 두 달 전에 갖고 올인이 되고 왔는데 아, 두 달 만에 가니까 얘도 떨리는 거예요. 얘 미슈파트 많이 다녔지 마카오를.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쓰레기 스타일을 다 완벽하게 파악을 했잖아요. 플랜을 짭니다. 첫 번째, 시드를 반씩 나눈다. 첫날 삼만 불, 둘째 날 삼만 불. 혹시라도 올인되면 육백만 원 투입하고. 이 노름쟁이들의 패턴 중에 가장 쉬, 범하기 쉬운 게 계획대로 이행하지 않는 것이요. 게임 플랜을 잘 짜놔요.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거기 딱 가면은 기분이 up이 돼. 붕 뜨는 거죠. 도파민이 쏟아져. 삼십 분 만에 호텔방 체크인도 안 하고 가져온 시드 전부를 패대기 치는 경우를 한두 번 목격한 것이 아니랍니다. 얘도. 그럼 나는 얼마나 많이 목격을 했겠어요. 얘도 경험이 있대, 미슈파트도. 그렇기 때문에 시드 분할해서 운영을 잘 해야 된답니다. 이거는 미슈파트가 도박을 하고 마카오를 다니고 수없이 많은 경험을 쌓았던 거를 이제 글로 써놓은 거예요. 두 번째, 자기 스스로의 역할. 나는 서포터다. 나는 서포트만 잘하면 된다.
그냥 한 사, 오만 불 정도야 늘 갖고 갈 수 있는 그때만 해도. 근데 이번 출정은 그냥 이 쓰레기형 온라인 탈출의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미슈파트는 돈을 가져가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 쓰레기형 게임 하는데 그냥 투어하고 가이드하고 요거만 옆에서 충실히 보조만 하자. 보좌. 요거만 하자. 그리고 이제 시드를 안 가지고 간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쓰레기 형이 또 성격도 더러워요. 남이 동생이 됐든 친구가 됐든 남이 지보다 더 먹잖아. 같이 게임을 하면은 뭐 누군 이기고 누군 지는데 이 새끼가 더 먹었어 나보다. 그러면 빠따를 올리는 거야. 카드를 까고 싶은데 여기서 이만 불 올렸어. 이, 나 이만 오천 불, 중국 애들 삼만, 삼만 오천, 사만, 오만 이러다 십만까지 가 서로 카드 깔라고. 이게 남자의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병신짓이지 한마디로. 그래서 경쟁적으로 베팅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커질 수밖에 없는 거야. 먹으면 다행인데 이 커진 뺐다가 죽었어. 이렇게 해갖고 경쟁적으로 해갖고 죽었을 때는 이제 불필요한 소모전이 될 수도 있다. 이 버릇이 아마 강랜 다닐 때 생긴 것 같대요. 블랙잭을 하다 보면 뭘 해도 뒤지는 개구멍에 앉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옆 사람, 옆 사장 불슈 나갖고 이제 카드 그냥 이것만 하면 다 계속 돈을 주는 거야. 그러면서 와 부럽지요. 안 부러워요? 와 사장님 불슈네 불슈. 와 좋겠다. 이러면서 속으로는 배 아프지. 배 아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왜? 이왕이면 프리 룸으로. 왜 배경이 갤럭시냐? 미슈파트가 혼자 출정하면서 패대기를 많이 친 구장이 갤럭시였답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 통해 갖고 갤럭시 호스트를 알아내고 나 카드 번호 뭐고 나 누군데 프리 룸 좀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얘가 성격이 지랄 맞아갖고 올 때마다 여기서 다 뒤지는데 카드를 안 내고 게임을 하는 거야. 카드를 안 내고 게임을 했는데 이제 호스트한테 얘기했고, 아, 난 카드도 안 내고 뭐 포인트도 얼마 없을 텐데 프리 룸 줄 수 있어요? 미리 얘기를 했더니 줄 수 있대요. 줄 수 있는데 주, 준다고 다음에 오시면 드릴게요 그랬는데 이제 이 일이 생겨갖고 출정을 못하고 있었어. 어, 이번에 갈게요. 방 주실 수 있으세요? 예, 드릴게요. 왜냐? 얘가 짬바리 출신이라 방을 안 잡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저런 게 줄줄줄 나오거든요. 그 덥고 습한 도시에서 오링되고 씻지도 못하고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머리에는 개기름 잘잘잘잘 흐르고 땀 냄새, 옷을 뭐 몇 벌을 갖고 갔겠어. 입고 간 거 그대로 입고 오는 거지. 이거 거지 새끼도 그냥 개거지지 개거지. 거기에 잘 차려입은 거지는 얻어먹어도 헐벗고 굶주리고 딱 봐도 거지는 밥도 못 얻어먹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오링이 나고 어, 돈이 없어도 깨끗하게 씻고 머리에 딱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제 운 좋게 그 호스트랑 연결이 돼서 프리 룸을 받습니다.
네 번째로 게임을 세트제로 합니다. 왜 배구도 세트제로 하잖아요. 첫 번째 전략이 시드를 double up을 만듭니다. 그리고 double up 작전이에요. 삼만으로 스타트를 했어. 육만에서 한번 끊어가. 또 육만으로 스타트를 했어. 육만에서 스타트하면 십이만에 끊어가. 그리고 그림이 좀 어렵다 싶으면 요거 뚜벅이라도 해갖고 괜찮아 보이는 다이에 앉아서 플레이를 이어간다. 아주 계획을 거창하게들 세우지요. 다섯 번째, 일정한 패턴이, 패턴의 그림이 이어지면 때려야 된답니다. 왜 병신처럼 계속 베팅을 해. 먹어. 근데 고정벳을 하는 거야. 얘처럼. 플레이어절 열네 개, 열다섯 개 나오는데 이천 원, 천팔백 원, 이천삼백 원, 이천육백 원 이렇게 가. 그렇게 베팅을 해갖고 짬바리로 먹고 중국 애들은 이만큼씩 먹어가는데 그림이 이제 언젠간 꺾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애들 다 먹고 칩 고액권으로 바꿔갖고 나가는데 뭐야? 저 새끼들은 이십이만 팔천 불 먹었는데 나는 뭐야? 육천사백 원? 이런 거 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꽝꽝 찍어. 그러면 돼지는 거지. 요 플레이를 근절을 하기 위해서 때려야 한다. 이건 돈이 아니야. 그리고 이건 그냥 칩놀이, 플라스틱 칩놀이, 칩 뺏었다가 칩 주고 칩 뺏어 먹기, 딱지 먹기 하는 거랑 똑같아. 그냥 다 잃으면은 그 오링 되는 거고 그냥 단순한 거야. 생존이지, 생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곱 번 여덟 번 먹었는데도 뭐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 요렇게 애들 장난치는 이런 놀이는 야, 이제는 그만하자. 왜? 쓰레기형을 데리고 가니까. 거기에 여섯 번째로 무조건 삼백 원, 오백 원 미니멈 자-, 낮은 다이를 고집하는데 오늘은 아니다. 무조건 기본 천 원 이상짜리에서 놀고 그냥 미니멈 삼백짜리 가갖고 백 불, 백 불 도이치 가고 뭐 해봐야 돈도 안 되고 시간만 때우는 거고, 그건 뭐 시간 때우러 왔어? 무조건 삼천 불이나 오천 불 미니멈 이거를 공략을 해야 고정뱃을 가도 몇만 불이 쭉 올라오고, 이런 미니멈이 높은 데 가면은 불 빠따줘서 큰 덩어리들이 애들이 있는데 애들이 기도 세고, 그래서 얘네 먹을 때 꽝꽝 갈 때 얹어서 가고 묻어서 가고, 왜 기세 좋은 사람 따라가야 되니까. 이래야 훅 올라오는 거지. 아, 삼백 원짜리 해갖고 대장 노릇 해봐야 천 원, 이천 원밖에 못 가니까 그렇게 해갖고 두세 번만 먹으면 만불도 넘어가고 노름은 노름답게 하자 라고 이제 거창한 마음을 먹었지요. 일곱 번째가 뭐냐, 요건 좀 와닿지 않는 건데 도이치를 공략하자. 도이치를 자주 가지는 않더라도 자주 나오는 슈라고 판단이 되면 육매, 가로, 대각주를 적극 공략하자. 요거는 온라인에서 배웠답니다. 그런데 형님들, 요 도이치 공략에서 도이치가 원래 열세 판 중에 한 판씩 나오는 겁니다. 열세 판 중에 한 판씩 나오고 배당은 열한 배를 주지요. 그 두 배 갉아먹는 게 카지노의 엣지입니다. 강원랜드 구멍이 서른여덟 개인데 서른다섯 배만 줘요. 마카오 구멍 서른일곱 개, 싱글 제로밖에 없으니까. 근데 서른다섯 배밖에 안 줍니다. 거기에서 엣지가 나오는 거예요. 대소, 다이사이 할 때도 트리플이 있기 때문에 그 카지노 엣지가 나오는 거거든요. 도이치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자면 여덟 덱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과학적인 거예요. 써먹어 보세요. 숫자를 다 쓰십시오. 네 개, 여덟 덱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계속 뺍니다. 카드를 빼면 그 숫자를 다 적어요. 그러면 그 안에 카드 카운팅이랑 똑같아요. 남아있는 숫자들이 뭐 처음에는 초장에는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다 많이 빠졌는데 안에 있는 것들은 이제 뭐 더 남아있어요. 그러면은 계산을 합니다. 그럼 베팅을 했을 때 열한 배보다 더 많이 남아있어. 더 자주 나올 것 같아. 열세 번보다. 그러면은 공략을 하는 방법을 도이치 공략하는 애들이 있어요. 나중에 한번 그냥 경험 삼아서 생각해 보시면 나온 슈에서 자주 나옵니다. 뒤로 갈수록. 앞에서 많이 나오면은 뒤에서도 많이 나와요. 왜냐? 똑같은 숫자가 다 같이 빠지니까 뒤에 남은 것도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률이 미세해요. 미세하지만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런 방법도 있어요. 여덟 번째, 오버해서 응원하자. 왜냐? 카드를 까다 보면 막 으쌰으쌰 기분 좋은 다이가 대체적으로 잘들 처먹어요. 왜냐? 잘 먹으니까 으쌰으쌰하고 소리가 밖으로 나오고 꽁아꽁아 하오하오 나오는 거거든. 꽁꽁꽁꽁 이게 다 합심이 된 거예요. 줄 나올 때나 다 똑같이 하지. 반대 베팅하면은 서로 말, 말도 안 하고 해요. 그러니까 분위기 메이커를 내가 해야 된다. 그래서 의, 의기소침해 있을 때 오버해서 응원하자. 나는 시끄러운 거 싫거든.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가 중국 애들과 친해지자. 중국 애들 저 빡빡이지. 생긴 것만 무섭게 생겼지 무서운 애들 아니거든. 쫄지 말자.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중국 애들이 오십만 불짜리 백만 불짜리 떡집 중국 빡빡이들이 쫙 놓고 게임을 하면 거기에 못 앉아. 왜? 주눅 들어서. 카드도 까고 싶고, 아, 저 새끼 무섭게 생기고 쟤 반대 베팅 아, 하고 싶은데 그 애들이 데려다 때릴 것 같기도 하고. 이 주눅이 들어서 일단 딱 해갖고 포스가 쫙 있으면 거기 잘 못 앉아요. 안 앉아. 한국 사람은 피해야지. 근데 원래는 중국 애들이 또 애들이 대도 있고 시원시원하고 옛날에 커미션 있는 다이에서는 중국 애들이 짜요 짜요 하고 뭐 여자애들 좀 예쁘장한 애들 있잖아요. 커미션 다 내줍니다. 우리 저 에스지 구일일 님도 중국 여자애들 커미션 내주면서 다 친해지고 꼬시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만리장성을 쌓고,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중국 애들이랑 노는 게 또 재밌기도 합니다. 여기에 음악이 하나이듯이 노름족들은 동서고금, 서양과 동양, 한국과 중국 뭐 이런 거를 다 떠나서 한마음 한패 카지노를 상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소원은 내추럴 나인이다. 친해지면 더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열 번째, 마카오의 도박, 유흥 뭐 이런 거잖아요. 아무리 저걸 해도 게임이 마무리된 후에 사우나를 가자는 얘기죠. 중간에 이겼다고 회포 풀고 어? 발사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게임이 완전히 다 올스톱 돼갖고 송금 다 해놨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하자. 괜히 카오 가갖고 어? 했는데 야 사우나비나 벌어볼까? 하고 까다가 다 뒤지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예, 허다해요. 십만 불, 제 옛날에 마카오에서 생활바카라 해갖고 이 년 동안 삼억, 큰 돈도 아니에요. 이백만 불을 이기신 분이 있어요. 전설처럼 떠돌아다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고마웠던 민박 사장, 누구, 앵벌이 동생들, 친구들 다 불러갖고 어, 노래방을 가기로 했어요. 노래방을 갈라 그러는데 메이드가 얘 그동안 나 라면도 많이 끓여주고 내가 십 원짜리 하나 못 줬는데 진짜 이 메이드가 아, sir 다녀오세요 이러는데 메이드를 삼천 불을 줍니다. 삼천 불을 줘요. 이 년 동안 시스템 베팅하고 정말 쥐 벼룩처럼 살아갖고 거기까지 올라왔는데 하, 삼천 불을 딱 줬지요. 그리고 노래방 갖고 노래를 쫙 부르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아 아까 준 아까 준 메이드 삼천 불이 너무 큰 거야. 아, 메이드 월급 천오백 불, 이천 불인데 내가 미쳤다고. 크, 이거 정말 실화일 거예요. 제가 들은 것도 여러 경로를 통해서 들었었고 아마 실화일 겁니다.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야, 메이드 준 삼천 불만 찾아서 갈까 하다가 이 년 동안 진짜 식은 밥 먹고 라면 먹고 민박집에서 거의 엉겨붙어 갖고 살다시피 해갖고 이백만 불 삼억 딱 만들어갖고 한국으로 오기 며칠 전에 다 만들어 놓고 메이드 준 그 삼천 불 그게 생각이 나서 엠지엠으로 들어갑니다. 그로부터 하루 반나절 후에 이백만 불 싹 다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경험담은 아니고 들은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사우나비 벌라고 야 비행기표만 따면 뭐 뭐 뭐 하나 사면 요런 거 하지 마시기 바래요. 왜냐? 큰일 납니다. 예, 큰일 나고 그게 또 빌미가 되고 발목을 잡힐 수도 있어요. 무수히 많은 생각들이 이 미슈파트의 머릿속을 어지럽히는 중입니다. 우리 타이슨 형님이 그러셨지요. 누구나 거창한 계획을 세운다. 존내 처맞기 전까지는, 예, 링에 올라가기 전까지는 뭐, 막, 막, 다 피해갖고 섀도우로 빠박 원투로 공략해갖고 아, 두 대 맞으면은 바닥에 누워 있습니다. 이게 링이고 카지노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일찌감치 이 쓰레기 형을 만나러 갑니다.
마카오 출발 당일 오전에 쓰레기형 집에 딱 도착을 했죠. 아홉 시에. 띵동. 한참 있다 열어야 되는데 띵동 했더니 바로 문이 열리는 거예요. 뭐야? 아, 벌써 일어났어? 어, 형, 어, 목욕도 했나 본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세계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 마카오 처음 가보니까. 얘 또 미슈파트가 하도 이걸 해놨으니까 일찌감치 눈을 뜨고 딱 가, 가부좌를 털고 앉아 있었던 거죠. 둘이서 이제 각자의 담배를 하나 딱 들어가자마자 이제 쫙 하나씩 빨아물고 있습니다. 예, 창밖으로는 태풍이 왔어. 비가 억수로 쏟아져. 텔레비에서는 태풍 피해 어디 침수되고 누가 뭐 고립되고 뭐하고 뭐 산사태 나고 뉴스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야 미슈야, 아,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비행기 뜨냐? 못 뜰 것 같은데? 형, 우리 같은 노름쟁이가 어? 동양의 라스베이거스 마카오 가다가 비행기 추락해서 돼지잖아? 그럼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거야. 어, 이 내가 폭파시킨 게 아니라 그냥 자연빵으로 떨어지면 마지막 가는 길에 효도하고 가는 거야. 그리고 비행기 타고 갈 때 우리가 몸값 제일 많이 받거든. 우리 몸값이 지금이 제일 비쌀 때야. 근데 형, 아, 나 묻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어, 뭐야 이 새끼야. 형, 아, 형이고 나고 다 노름꾼이고 도박쟁인데 우리가 아무리 깨끗한 척하고 도도한 척 해봐야 어? 사회에서 보면 개쓰레기들 도박쟁이들 노름꾼 아닙니까? 근데 가끔 보면 어떤 새끼들은 아, 뭐 지는 노름을 즐기느니 뭐, 아, 그래서 뭐 욕심이 없대느니 뭐, 아, 적게 먹어도 나는 만족한다고 그러면서 뭐 인텔리전트 하다면서 뭐 개소리 떠는 새끼들이 있거든? 어. 아, 그리고 또 어떤 새끼들은 뭐 도름판에 마카오 강원랜드고, 어? 도박하러 다니고 그러는데, 아, 마누라랑 다니니까 뭐 진정으로, 아, 우리는 뭐 진정으로 즐기는 갬블러입니다. 요딴 개소리들을, 개소리들을 또 하거든? 근데 형 생각은 어때? 나는 그 개소리라고 생각하거든. 형 생각은 어떠쇼? 그랬더니 쩌들 대로 쩌들고 할 만큼 하고 갈 때까지 간 이 쓰레기 입에서 나오는 얘기가 에라이 빙신, 야 이 새끼. 노름이 이 새끼야 all of nothing이지 즐기는 게 어딨냐? 야, 마누라랑 같이 도박하러 가고 카지노 가고 그러면 두 연놈 다 노름꾼이지 이 새끼야. 아니면은 남편 새끼가 그 마누라 눈치 보고 어? 그냥 여행 가는데 쓱 데리고 가고 지 혼자 도박 쳐하려 그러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는 마누라 데리고 가갖고, 야, 그게 정상인이라면 이 새끼가 그 상식적으로 부부가 노름하러 가겠냐? 전재산 다 들고? 이런 미친. 가겠냐 안 가겠냐 이 새끼야 너 같으면.
역시 어, 우리 스형은 어? 스형은 나랑 생각이 똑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얘는 좀 다른데 얘네 둘은 똑같대요. 잉? 형, 나는 욕심 없다는 애들이 보면 노름쟁이들보다 더 질이 나쁜 것 같아. 왜? 질을 속이는 거야. 카지노에 가면서 욕심이 없대. 그게 위선이거든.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아, 세상에 형, 욕심 없는 인간이 어딨고, 딴 사람들이 카지노 갔어 대박 쳤는데 옆에서 막 어? 칠억 팔천짜리 잭팟 맞고 그랬는데 안 부러워. 어우, 축하드립니다. 어, 이런 이 또라이지. 존내 부럽지. 배 아프고. 근데 아 뭐 아, 어, 축하드립니다. 어, 나이스 핸드 뭐 어, good job. 이런 이 새끼들이 연기야, 연기. 그리고 교만이고 위선이라고 생각해. 근데 뭐 보면은 차라리 앵벌이 새끼들이나 앵벌이가 그 위선 떨고 이런 애들보다 낫지. 안 그래요? 아, 됐고 이 새끼야. 야, 삼성 회장이 노름해갖고 백억을 땄어. 그러면은 그 삼성 회장 백억하고 일반인들 백억이 같냐? 다르지 이 새끼야. 어떤 놈은 그냥 잃을 수도 있고 딸 수도 있는 시덥잖은 문제들인데 또 우리같이 없고 정말 절박한 오만 원 십만 원으로 사다리 마지막 쫑돈으로 타고 꽝배팅하는 애들은 이게 인생의 전부잖아. 여기서 깡 쳐갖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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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얘네 백억하고 이 새끼 우리 오만 원하고 어떤 게 더 크고 무겁냐? 이 오만 원이 무거운 거야. 어? 욕심의 문제로 치부하는 것도 좋은 거지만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다 얘네 경제 사정, 얘네 경제 사정이 다른 거지. 이 새끼야, 이 바닥에서는 그게 막 사이즈라고 부르잖아. 아니, 사이즈가 존만한 것들이 뭐, 어? 빵빵 때리는 거 이것만 봐갖고 사이즈 키우면 그냥 가는 거요, 주님 곁으로. 다 임마 자기 그릇대로 지 사이즈대로 노는 거지 이 새끼야. 사이즈 안 되는 것들이 그냥 있는 척하고 좌우자 가오 잡고 사이즈 되는 척하면은 그냥 찢어지는 거야, 가랭이. 알았어? 이 삽 같은 도박판에서 카지노에서 노름바닥에서는 사이즈도 안 되는 것들이 사이즈 되는 척 하다가 그냥 가는 거라고. 알았어? 어, 이 형 어디 강의 나가도 되겠네, 이 엠병. 에? 오늘 왜 이렇게 정상이야? 알았어, 됐고. 어, 목표가. 어, 목표가 얼마? 야, 미슈야. 카오도 가는데 그래도 오천 원 갖고 와야 되지 않겠냐? 아라이. 형, 뭐라 그랬어 좀 전에? 삼 초 전에. 뭐야, 뭐라 그랬는데. 아, 사이즈도 안 되는 놈이 사이즈 있는 척 하다가 마태에 가고 돼진다면서. 뭐 하는 거야? 야, 마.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이제 갈 때까지 갔잖냐. 어? 인생이 그냥 빠그러지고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쓰레기 너나 나 같은 놈들은 그냥 뭐 있는 척 하고 그냥 뭐 미친 애들처럼 때려도 돼. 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으니까. 야, 그리고 씨브렘 살다 보면 뭐 답이 나오겠냐? 그냥 마카오 가갖고 열 강만 제대로 그냥 시원하게 갖다 박아버리면 팔자가 바뀔 수도 있는 거지. 안 그래? 이렇게 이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조용히 집에서 쉬다가 네 시에 출발하는 인천공항행 버스를 탑니다.